아이패드 충전 완벽하게 준비하세요. 30핀부터 최신 96W 어댑터까지 모든 충전 방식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아이패드 충전을 위한 완벽한 선택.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는 30핀 USB 충전 케이블입니다. 1m 화이트 케이블로 깔끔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5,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아이폰, 아이패드 충전을 위한 완벽 솔루션. 모잇 25W 초고속 충전기와 8핀 케이블이 놀라운 가격으로 59% 파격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패드 충전을 위한 완벽한 선택. 홈플래닛 초고속 충전기로 빠르게 충전하세요. 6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아이패드 충전. 이제 걱정 끝. 국내 생산 루츠 65W GaN PD 충전기로 50% 놀라운 할인가에 초고속 충전을 경험하세요. 100W 케이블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아이패드 충전을 위한 애플 USB-C 96W 파워 어댑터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으로 소중한 시간을 절약하고 더욱 편리하게 아이패드를 사용하세요.